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중세의 성자로 추앙받았던 프란치스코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분이 40일 금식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를 따른 모든 제자들도 이 40일 금식 기도에 동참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한 제자가 다른 제자를 붙잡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 녀석이 매일 주방에서 몰래 스프를 끓여 먹고 있었습니다. 냄새가 자꾸 나서 쫓아가 봤더니 정말 아니나 다를까 우리 몰래 그런 음식을 먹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이 사람을 혼내주십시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 얘기를 들은 동료들이 모였는데 다 나는 지금 금식하고 있는데 혼자 몰래 먹었다고 하니까 다 화가 나 있었어요. 이 모습을 본 프란치스코가 주방에 있는 스프를 가지고 오라고 합니다. 그리고 스프를 보자마자 한 입 크게 떠서 먹어버렸습니다. 이를 본 제자들이 깜짝 놀랐죠. 스스로 이제 금식이라고 하는 것을 깨버린 거잖아요. 그런 훌륭하신 분이. 놀란 제자들에게 프란치스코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금식을 하는 이유는 예수님을 깊게 묵상하며 그분의 성품을 배우고자 함이지 금식을 했다고 우월감을 가지고 남을 비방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그런 금식이라면 여기서 그만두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도 그렇고 기도도 그렇고 또 성경 읽는 것도 그렇고 금식도 똑같겠죠. 어떤 신앙적 행동을 하는 이유는 뭐 그랬습니까? 우리가 그 신앙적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닮아 주님의 뜻대로 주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그런 신앙적 행동을 하는 겁니다. 그 신앙적 행동 그 자체가 목적은 아니라는 거예요. 도구와 목적을 혼동하면 안 되겠죠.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내가 성경을 많이 안다, 기도를 잘한다 이렇게 자랑하는 거는 뭐냐면 헛된 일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하고 성경을 많이 읽고 그러면 그만큼 우리의 삶이 거룩해져야 되는 거죠. 우리 말이 거룩해지고 행동이 거룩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아, 저래서 기도해야 되는구나, 저래서 성경을 읽어야 되는구나 라고 하는 그 기도와 성경 읽기라든가 예배의 거룩함을 삶을 통해 드러내야 되는 거죠. 그게 맞는 하나님의 뜻이거든요. 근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주님이 말하는 바리새인들이죠. 이들은 그거를 못했습니다. 이들은 신앙적 행동을 참 열심히 했거든요. 오늘 말씀 읽어보면 전도도 했고 헌금도 했고 기도도 열심히 했어요. 이런 어떤 말을 들어야 되느냐? 복이 있도다 이런 말을 들어야 돼요. 근데 주님 뭐라고 했습니까? 화 있을진저 이렇게 말해요.
할 거는 다 하고 오히려 주님께 화 있을진저 그런 말을 들어서는 안 되지 않겠어요. 그런 말을 듣는 이유는 어디 있나요? 23절에 보면 나오죠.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다 열심히 했는데, 종교적 행동을 열심히 했는데 뭐가 안 됐느냐? 여기 말한 것처럼 정의, 긍휼, 믿음이 없어요. 사람들과 이 생활 속에서 정의롭지가 않아요. 바르지가 않다는 얘기예요. 저 사람은 참 바른 사람이야. 이런 말을 못 들어요. 긍휼도 마찬가지죠. 긍휼이 뭡니까? 정말 사람은 이렇게 정이 많은 거죠. 애정의 눈으로 보는 거예요. 그렇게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없는 거예요. 드러나지 않는 거죠. 마지막 믿음은 뭡니까? 사람과 사람 사이에 신뢰가 없는 거예요. 저 사람은 참 믿을 만한 사람이야가 돼야 되잖아요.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도 하고 성경도 읽고 헌금도 하고 전도도 했는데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는 저 사람은 참 바른 사람이다. 저 사람은 참 사랑이 많은 사람이다. 저 사람은 참 믿을 만한 사람이다. 이것이 안 되는 거예요. 그 반대가 되어버리니까 그렇게 하면 뭐하러 기도를 하고 그렇게 할 건 뭐하러 성경을 읽는가, 이런 말을 오히려 들을 수밖에 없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화 있을진저 이렇게 말한 겁니다. 여러분, 기도하고 말씀 읽는 거 좋죠. 그런데 그걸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돼야 되느냐? 기도를 따라 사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이 돼야 돼요. 바리새인은 다 했는데 그게 못 된 거예요. 그런 사람이 되지를 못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한 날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를 따라 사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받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이렇게 변해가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죠. 우리가 이 아침 말씀 묵상하는 이유도 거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지식적으로 말씀을 하나 더 한다 그래가지고 크게 우리의 삶에 달라질 것도 없고 하나님 기뻐할 것도 없어요. 이런 말씀 묵상을 통해서 내 말이 달라지고 내 행동이 달라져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때 그것이 이 말씀 묵상의 목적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도 기도를 따라 살고 말씀을 따라 살아서 아, 저래서 기도해야 되는구나. 저래서 말씀 읽어야 되는구나. 저래서 하나님 믿어야 되는구나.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를 따라 살고 말씀을 따라 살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기도드리겠습니다.